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신나는 막노동 생활. 오늘은 저기 태양광 공사 한 대 있잖아요. 거기 수로관을 추가로 놓아달라고 해서 그곳 수로관을 놓으러 가는 날입니다. 원래는 어제 했어야 했어요. 그런데 장비 사장님이 나 저쪽에서 일을 해야 되니까 일을 못해, 이런 엄청난 통보와 함께 우리는 어제 쉬었죠. 놀았어요. 손가락 쪽쪽 빨면서 놀고, 오늘은 장비 사장님이 나올 수 있다고 해서 오늘은 지금 현재 출근을 하고 있죠. 그래요. 이게 출근을 하면서 차라리 장비를 사서 내가 하면은 훨씬 더 나을 것 같은데, 이런 엄청난 생각도 하면서 언젠가는 나도 장비를 사서 저렇게 룰루랄라 룰루랄라 하고 돌아다니는 그런 날이 오겠지 하면서 오늘도 열일하러 열심히 가고 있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이렇게 가다 보면은 앞에 인력 회사들이 몇 개 있어요. 그곳을 지나갈 때마다 야, 오늘도 인력들은 많이 나와서 일을 하려고 준비를 하는구나, 뭐 이런 상상도 하고 생각도 하고, 오늘은 또 어떤 조뱅이를 깔까, 햇볕은 얼마나 뜨거울까, 이런 쓰잘데기 없는 생각도 하면서 신나게 출근을 해보도록 합시다. 밖에 요즘 들어서 저 서리 내리는 거가 점점 많아졌어요. 저렇게 내리다 보면은 이제는 아침에 출근하려고 하면은 이 서리 때문에 빡빡빡 긁어야 된다는 그런 엄청난 모습을 보이면서, 저기 앞에 가는 저 포크레인이 사장 포크레인가 누구의 포크레인가 또 모르면서, 자, 오늘도 신나게 하루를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그럼 햇볕도 안 뜨는 이 이른 아침에 Let's go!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there's no hope, you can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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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go, go, go. Hustle hard, hustle every single day. I'll be making moves till I'm buried in my grave.
지금 시간은 7시 34분. 아직 끝나지 않은 이 태양광 공사, 거기 가서 토관인가 뭔가를, 아무튼 물길을 내주고 길을 내면은 오늘 하루 일과가 끝이 난다고 해요. 오늘은 뭐 별거 없어요. 거의 대부분 장비가 하는 일이라서 옆에서 나는 손가락 빨고 놀고 있으면 하루가 끝이 난다는 그런 엄청난 기회가 온 거죠. 신나! 오늘도 그냥 땡보야 땡보. 하지만 방심을 하면 안 되겠죠. 왜냐, 저번에도 방심했다가 개차반나는 그런 모습을 봤기 때문에 오늘도 긴장을 해야 됩니다. 그래요. 맨날 그렇죠. 자, 그런 사실을 전해드리면서 오늘도 신나게 조뱅이 까는 날을 한번 또 맞이해 보도록 하죠. 또다시 도착한 태양광 현장입니다. 저번에 열심히 태양광 조립을 하는 거를 봤는데 지금 보시면 이야, 벌써 다 조립을 끝냈어요. 조립을 다 끝내고 나서 이제는 전기선만 이으면 끝이 나는가, 저렇게 전기선을 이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대단하죠. 이게 100km예요. 100km. 몇 개 안 되는데 이게 지금 현재 100km라는 겁니다. 이렇게 해갖고 은행의 통장에 돈을 넣어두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이자보다 돈이 더 나온다 하죠. 그래서 지금 현재 열심히 하고 있는 저런 상황을 볼 수가 있겠죠. 지금 보시면 이 태양광을 이렇게 설치했잖아요. 근데 아직 전기선 마무리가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돼 있는데 이 전기선을 다 꼽아서 마무리를 하면 된다고 합니다. 이야, 기가 막히네. 일을 시작을 했는데 저는 할 일이 없어서 이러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저기 위에 거 촬영한 거는 인자 새 거고, 이게 옛날 구형이래요. 이게 옛날 구형인데 위에 거랑 환경이 차이가 있죠. 저렇게 판을 보시면 희옇게 저런 식으로 판을 했는데 신형은 엄청 가볍고 엄청 얇다고 해요. 여기 보시면 이것도 구형이라 좀 많이 지저분하죠. 그래도 잘 나오긴 한데요. 최근에 한 것 같기는 한데 아무튼 좀 오래됐다고 합니다. 기가 막혀. 이렇게 해갖고 노후에 편히 사는 거야. 그냥 태양광 전기에서 전기세 팔아먹으면서 룰랄라 룰루랄라 하면서 놀러 다니면서 손가락 빨면서 놀고 다니는 거지. 이야, 얼마나 좋아. 기가 막힌 생활. 노후 생활은 뭐다? 태양광밖에 없다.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like me. Got enough love in myself, in my psyche. You should have the same.
날씨가 따끈따끈합니다. 자, 지금 이제 그 하수구를 묻었어요. 하수구를 묻었기 때문에 이제는 포크레인이 할 일만 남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지금 시간은 10시입니다. 10시. 그래서 지금 하수구 묻었기 때문에 저렇게 포크레인이 열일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11시. 이야, 오늘은 땡보예요, 땡보. 왜냐? 작업자들이 할 일이 별로 없어요. 하도 할 일이 없어서 지금 몰탈 시멘트를 사러 갔습니다. 아까 저쪽에 하수구 묻은 거 그 주변에 몰탈이나 좀 발라주자, 이런 결정이 나와서 그거 조금 하고 뭔가 일당을 받아야 되겠어요. 그래서 할 일이 없어서 지금 현재 정정긍긍 하면서 이러고 룰루랄라 룰루랄라 하고 있다는 거. 이 전기쟁이 아저씨가 어마어마한 이렇게 장비를 가지고 와서 저 태양광을 조립하고 있어요. 어마어마하죠. 두 명이서 저렇게 조립하면은 한 명당 일당이 25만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전기쟁이라 25만원이 넘대요. 와, 기가 막히지. 이틀이면 50만원이야. 아무튼 그랬어. 이런 전기쟁이를 하려면 어떻게 하냐 물어봤더니 자격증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 전기 자격증 그거 있으면은 저렇게 할 수가 있대요. 부럽다. 진짜 부러워. 저 태양광 조립도 다른 사람이 다 저렇게 올려 놓으면은 저 사람들은 와가지고 저렇게 전기만 연결해주고 차단기 연결해주면 끝이 나는 거죠. 얼마나 좋아. 태양광 저 밑에가 또 그늘이 져서 시원하거든요. 우리처럼 땡볕 아래서 일하는 것보다는 훨씬 나은 모습을 나오고 있겠죠. 야, 진짜 저런 거 해야 돼. 그랬어. 저 태양광이 과연 100km인데 저기에서 저까지가 100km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 태양광 주인한테 물어봤더니 100km를 하면은 자기네들이 딱 대충 예상하는 매출이 200만원이랍니다. 200만원 떨어진대요. 대충 대충 해서 200만원. 근데 지금 현재 여기는 저 100km가 세 군데나 있거든요. 세 군데가 전부 다 저 사장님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200, 200, 200 하면은 600이 나오는 상황. 한 달에 600이 떨어지는 거야. 와, 씨, 이거 얼마나 좋아. 그러니까 은행에다 돈 집어쳐 놓으니 이렇게 태양광 해가지고 한 달에 200씩 저렇게 100, 100, 100, 300km를 해서 거기에 600씩 벌어들이는 거지. 우와, 이게 얼마나 엄청난 사업이냐고. 아무튼 그랬어. 이 사장도 원래는 100km 처음에 하나 했다가 돈이 되는 게 보이니까 또 100km 하고 또 100km를 추가로 하는 겁니다. 근데 저쪽 밑에 땅이 비었는데 거기도 나중에 100km를 추가를 한대요. 그리고 또 옆 땅도 비었는데 거기다 또 100km를 추가를 한다고 해요. 그럼 뭐야, 한 달에 1000만원씩 떨어지는 거지. 역시 돈이 돈을 버는 그런 상황. 돈이 있으면은 돈을 번다는 그런 불멸의 진리는 변하지가 않죠. 그래요. 부러워 죽겠어요. 나는 하루 종일 이런 땡볕 아래서 뒤지게 일을 해서 일당 15만원 받는데 저 사람들은 돈을 갖다가 처발처발 하면은 다시 돈이 나오는 그런 상황을 보면서, 이야, 진짜 인생은 잘 타고 나야 된다는 그런 엄청난 인생을 보면서 이런 거 볼 때마다 자괴감이 들죠. 아무튼 그래서 뭐 오늘은 땡 보니까 천천히 놀면서 일을 하면 된다는 사실. 지금 시간은 12시 40분. 점심밥을 먹고 이렇게 일이 끝나서 사무실에 왔어요.
오늘은 진짜로 한가하게 일을 했기 때문에 뭐 오후에 할 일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 사무실에서 삐대삐대 삐대다가 집에 가면 된다는 이런 사실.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데 원래 일이 쭉 있으면은 있고 쭉 없으면은 이런 식으로 퐁당퐁당 일을 한다고 합니다. 뭐 어쩔 수 없죠. 어쩔 수 없는 걸 어떻게 할 거야. 아무튼 그랬어. 이제 사무실에 왔기 때문에 신나게 띵가띵가 놀다가 집에 가면 되는 상황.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다음에 뵙죠. 안녕히 계십시오.
I feel nauseous, believe me. Never had a lot of shit come easy. Had to work hard, struggle just to be me. Had to rise up.